자, 통영 자전거길 일명 삼칭이 해안길 드라이브 자전거 드라이브 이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떨려서 팔 배속으로 넘어갑시다. 쭉쭉쭉. 아, 금호 마리나 리조트에서 출발했죠. 여기 잠깐만 텐트를 누가 치고 있는데 이 텐트를 나중에 보니까 외국인이 치고 있었어요. 이게 스탠포드 호텔이죠. 외국인이 치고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추운 날에 수영하고 있었다는 거. <laughs> 웃기죠? 자, 역시 문화가 다르니까 이 추운 날에 여기 와서 수영을 하고 있었어요. 자, 넘어갑시다. 쭉쭉쭉. 자전거 타기 아주 좋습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장비가 안 좋아서 너무 떨려가지고 촬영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낚시도 많이 하죠. 요 포인트에 낚시를 많이 합니다. 여기 등대 낚시공원이 보이죠? 여기 등대 낚시공원. 돈 내고 들어가야 됩니다. 저기는. 오늘 차 많이 왔네요. 여기서 자전거 대여를 하죠. 여기서부터 자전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람들 제법 있네요. 여기에 등대 낚시공원 입구입니다. 여기서 돈 내고 이렇게 들어가서 낚시를 하죠. 여기 등대 낚시공원. 잠깐 지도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에 등대 낚시공원 들어가는 입구고요. 여기 들어가서 낚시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출발한 데는 금호 충무 마리나 콘도 음악당 보이죠? 여기서 금호 통영 마리나 리조트 여기서 출발했죠. 여기서 출발했어. 이렇게 또 스탠포드 호텔이죠. 이렇게 여기서 아까 외국인이 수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텐트 치놓고요. 이렇게 쭉 이렇게 와서 여기 낚시 또 많이 합니다. 사람들. 여기에 뭐야 윈드서핑, 윈드서핑 탈 수 있는 윈드서핑 뭐야 동호회라 해야 되나? 동호회가 있더라고. 여기서 많이 탑니다. 이걸 지나서 여기에 통영에 있는 유일한 해수욕장 수륙 해수욕장이죠.
어, 이렇게 왔죠. 여기서 자전거 대여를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요. 우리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왔죠. 이게 등대 낚시공. 이렇게 해서 우리는 쭉 이렇게 돌 겁니다. 여기까지. 여기가 한산 마리나 리조트, 마리나 리조트죠. 여기까지 가볼 겁니다. 여기까지 가보고 여기에 해바라기 전망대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전망대. 이렇게 올라가서 요 반대쪽으로 내려올 수 있죠. 여기, 여기도 올라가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용바위고요. 좀 있으면 볼 수 있는데 여기가 용바위. 용바위도 아주 view가 좋죠. 현재 이쯤에 있습니다. 이쯤에서 지금 등대 낚시공원 입구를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무슨 산이냐면은 이게 천마산. 이게 천마산입니다. 천마산. 높이는 내가 조사한 걸로는 백구십이 미터. 그리고 요게, 요게 영운, 영운마을인데, 영운마을. 일운, 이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운마을, 이운마을, 일, 이, 일운마을, 이, 이운마을 합쳐서 영운마을이죠. 영운마을. 영운마을 밑에 여기 산이, 여기 남산입니다. 남산. 남산인데 이백십삼 미터 조사. 이렇게 나오죠. 이게 마파산. 마파산은 올라가 보지 못했는데 한번 올라가면 아주 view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됩니다. 영상 계속 보겠습니다. 그게 통영 등대 낚시공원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한산도죠. 한산도. 여기 무로포, 문어포. 흔들립니다. 자, 빨리 넘어갑시다. 어, 고개를 어, 여기, 여기가 아주 전망이 정말 view가 좋죠. 용초도. 요 위에가 해바라기 전망대입니다. 요 위에가. 요게 해바라기 전망대 올라가는 길. 우리 올라가면 해바라기 전망대, 전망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네? 요게 무로포, 문어포죠. 이렇게 너무 많이 흔들리네요. 이게 오곡도, 빨리 보이는 오곡도. 요게 비진도 빨리 보이죠. 요 두 덩이가 용초도, 용초도입니다. 요 왼쪽이 한산도, 오곡도.
드디어 용바위가 나타났죠. 용바위. 용바위입니다. 이게 타, 타워가 하나 보이죠. 저 타워는 미래사 근방에 있는 저 뭐야, 통신타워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자, 이게 영운마을입니다. 영운마을. 요건 미래사, 미래사 근방에 있는 통신타워. 이게 미륵산이죠. 이게 케이블카 승강장 보이죠? 여기 보입니다. 이게 미래사 근방에 있는 통신타워. 미륵산. 일요일이라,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죠. 자, 한산 마리나 리조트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걸어가야 되죠. 자전거 타면 안 되고. 음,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해서 건축물을 만들어 가지고 지붕이 집으로 엮여져 있죠. 이게 미래, 미륵산. 여기 풀장도 있습니다. 수영할 수 있는. <coughs> 자, 여기, 여기 도착해서 영상을 좀 찍죠. 내려가지고. 어, 요트도 전시해 놨네요. 예, 자전거를 세우고, 예, 여기 자전거를 세우고, 이게 미륵산, 구름 맑죠? 미륵산. 이게 골프장, 골프장입니다. 이 골프장. 여기가 영운마을입니다. 영운. 영운마을은 일, 이로 나눠져 있죠. 일운마을, 이운마을. 여기 아까 남산, 아까 이백십삼 미터. 이제 돌아오네요. 찍고. 여기 다찌를 운영하네요. 이 커피숍입니다. 요트 탈 수 있어요. 비용은 여기 표가 있었는데 자세히 찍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가격표가 나와 있죠. 여기에 풀장이 있습니다. 수영장. 자전거도 빌릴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산 마리나 리조트죠. 자전거는 보통 여기까지 와서 돌아갑니다. 여기서 내려가지고 사진을 한번 찍. 원숭이는 지워버릴까요? 알아. 여기서 view가 좋아가지고 미륵산 케이블카 탑승장 케이블카 가고 있죠. 미래사 전방 통신타워 일운마을입니다. 여기가 이운마을 영운이죠. 여기 남산 자전거도로 자전거길. 물은 맑습니다. 아주. <clears throat> 예. 요트를 빌려서 탈 수 있죠. 한산도까지 옵니다. 여기 홍합이 많이 나와요. 이 마을에 홍합 많이 나옵니다. 이게 바지락도 있죠. 이거는 이 마을에서 관리하는지 하면 불법이라고 합니다. 이제 내려서 출발했네요. 가고 있어요. 아, 요리 올라가는 등산로도 있죠. 올라가 사람들이 요리 올라가면 저 해바라기 등 전망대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서 또 촬영을 하고 있죠. 여기가 좋아가지고. 이 왼쪽이 한산도입니다. 한산도. 어, 왼쪽이 한산도고, 이게 아까 일운, 이운에서 이운 마을입니다. 여기는 이쪽이 일운 마을, 미륵산. 여기 지금 저 뭐야 골프장 불 켜지고 있죠. 지금 좀 어두워져서.
이게 용초도입니다. 멀리 보이는 여객선이 지금 오고 있죠. 이게 문어포, 우리말로 물어포, 물어봤다 했어. 길을, 백길을 물어봤다 했어. 이게 용바위죠. 이게 왼쪽에 보이는 전체가 한산도입니다. 한산도. 요, 요, 요게, 요 두 덩이가 용초도고요.
다 가져가버렸네. 시간이 이렇게 하나도 없네. 아.
예, 영운, 영운리, 영운마을입니다. 영운마을. 걷기는 아주 좋습니다. 걷거나 자전거 타거나 전동 킥보드 타도 아주 좋죠. 예, 골프장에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죠. 다시 이동합니다. 요거는 떨림, 떨림 안정화 필터를 사용했는데 그래도 많이 떨리죠. 요 구간은. 요 짧은 구간은 지금 안정화 필터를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별 효과가 없네요. 멀리 용바위, 용바위 보이죠? 너무 멋진 바위입니다. 용바위. 여기서 용바위 촬영, 아, 이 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내려서 용바위 근처에서 촬영을 하죠. 내려서 촬영한 영상은 삼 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문어포, 요게 한산대첩 기념비입니다. 기념비. 요게 한산도죠. 요 왼쪽에 있는 게 고동산. 자, 그럼 삼 편에서 만납시다.